보현보살님은 끝없이 실천하는 자비의 화신. 보현보살님은 어떤 분인가? 마음이 힘들 때 우리는 누군가 곁에서 함께 걸어주길 바랍니다. 보현보살님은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중생 하나하나를 향한 따뜻한 마음으로 끝없이 실천하는 자비의 화신이십니다. 보현보살님의 보현이란 이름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두루 보편적인 선함을 뜻하는 이 이름처럼 보현보살님은 차별 없이 모든 중생을 향해 자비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보현보살님의 가장 큰 특징은 실천입니다. 화엄경에 나오는 보현보살의 10대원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부처님을 예배하고 여래를 찬탄하며 널리 공양하고 자신의 업장을 참회하는 것부터 시작해 다른 이의 공덕을 기뻐하고 부처님께 법을 설해 주실 것을 청하며 항상 배우고 중생을 따라 함께하고 모든 이에게 회향하는 것까지, 이 모든 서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끊임없는 실천의 다짐입니다. 보현보살님은 흰 코끼리를 타고 계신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이 흰 코끼리는 보살님의 큰 힘과 온화함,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원력을 상징합니다. 코끼리가 무겁고 느리지만 한 걸음 한 걸음 확실하게 나아가듯 보현보살님의 실천도 그러합니다. 문수보살님이 지혜를 상징한다면 보현보살님은 그 지혜를 현실에서 구현하는 실천을 상징합니다. 지혜와 실천, 이 둘이 함께할 때 비로소 완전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드셨나요? 보현보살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곁에 계십니다. 작은 선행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누군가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 이 모든 것이 바로 보현보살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한 걸음씩 당신의 속도로 나아가세요. 보현보살님의 자비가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